바울은 무익하나마 부득불 자랑하는데요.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환상 가운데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나 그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이것이 자신에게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 세 번 주께 간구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다며 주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바울에게 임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비록 예수를 믿고 그의 인생은 도리어 큰 환난과 핍박과 고난의 자리에 놓이게 되었지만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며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더 힘을 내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엔 육체의 가시가 남겨지게 되었고 연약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지만 바울은 그 약함의 자리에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라며 그 약함을 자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때론 연약하고 미약한 삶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함의 자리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를 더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믿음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약한 그때가 강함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약한 자리에서 일하셔서 우리를 주님의 강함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는 하나님께 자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약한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강함으로 우리의 약함을 채워주시고 덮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에 약함의 자리에서 낙심과 좌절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강함으로 채워주심을 믿고 기대함으로 약한 그때가 강함이 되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약한 그 자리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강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